다이소 압축 마스크팩 시트는 맞춤형 마스크팩을 만들 수 있는 다용도 아이템. 1. 세안 후 화장솜 대신 압축 시트에 토너나 스킨을 듬뿍 적셔 얼굴에 올리면 피부에 수분을 집중 공급하는 토너팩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평소 사용하는 에센스나 앰플을 시트에 적셔 사용하면 유효 성분을 피부에 효과적으로 흡수시키는 고농축 팩이 됩니다. 알로에젤이나 soothing gel을 시트에 묻혀 사용하면 진정 및 쿨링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어 햇볕에 그을린 피부 진정에 탁월합니다. 2. 시트를 원하는 크기로 잘라 눈가, 팔자주름, 미간 등 특정 부위에만 올려 집중적인 영양 공급이나 진정 케어를 할 수 있습니다. 3. 압축된 상태라 부피가 작아 여행이나 출장 시 간편하게 챙겨갈 수 있습니다. 현지에서 필요한 스킨케어 제품을 활용해 즉석에서 팩을 만들 수 있죠. 4. 피부가 갑자기 건조해지거나 메이크업이 들뜰 때 미스트나 정제수를 적셔 얼굴에 잠시 올려두면 빠르게 수분을 충전하여 피부 컨디션을 회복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